솔직히 말할게요. 저는 처음에 가게 오픈했을 때 완전히 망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처음 샵을 열던 날 엄청 기대했거든요. SNS 홍보도 좀 했고 주변 사람들 다 알렸죠. 그래서 당연히 첫날부터 이렇게 손님이 몰릴 줄 알았던 거죠. 그런데 손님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카운터에 앉아서 이렇게 멍하니 가게 문만 바라보고 있었죠. 그때 머릿속에 딱 스친 생각이 있어요. 이렇게 망하는구나. 그런데 같은 날에 오픈한 바로 옆 가게는 이게 손님이 줄을 서고 있더라고요. 그때 저는 깨달았죠. 아, 이게 단순한 운의 문제가 아니구나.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? 그때부터 잘 되는 가게는 뭐가 다른지 철저하게 분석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코로나 이후에 다시 샵을 오픈할 때는 완전히 다르게 접근했습니다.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? 첫날부터 매출이 빠바박 완전히 달랐죠. 오늘은 그때 제가 배운 오픈부터 매출이 잘 나는 가게의 3가지 비밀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. 우선 저는 가게를 오픈했을 때 중요한 몇 가지 실수를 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원장님들도 저와 같은 실수를 하곤 하는데요. 이런 실수입니다. 가게를 오픈하면 손님이 알아서 오겠지? 제가 생각했던 거와는 달리 사람들이 제 가게가 오픈한지도 모르더라고요. 또 한 번 왔던 손님이 다시 오겠지? 아니요. 한 번 오고 끝이에요. 왜요? 첫 방문한 손님을 재방문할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주지 않았거든요. 그리고 그냥 깔끔하고 친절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가게는 수두룩 빽빽합니다. 특히 경쟁이 심한 이 대한민국 자영업 시장에서 내 가게에 올 특별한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은 손님들은 굳이 내 가게를 선택할 이유가 없는 거죠. 그렇다면 제가 실수? 실패라고 볼 수 있죠. 어쨌든 제가 망한 거니까. 실패를 기반으로 어떤 걸 배웠고 뭘 바꿨길래 지금의 17개의 가맹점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진짜 집중해서 들어보세요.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오픈 전부터 이미 고객을 확보해 놓습니다. 문을 열기 전부터 사람들이 기대하도록 하는 게 핵심인데요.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아이폰 사전 예약, 아파트를 분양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건물을 다 지어놓고 분양을 시작하나요? 아니죠. 사전 분양을 먼저 시작해서 예약을 받고 입주를 기다리게끔 합니다. 뷰티샵도 마찬가지예요. 오픈하면 손님이 오겠지? 그 생각은 정말 위험한 겁니다. 정말. 손님들이 오픈 전부터 기대하고 있어야 사람들이 몰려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렇다고 제가 오픈 전에 엄청 특별한 선거 유세처럼 차량을 빌리고 막 사거리에 아침에 나와서 인사하면서 그렇게 홍보를 했나? 아닙니다. 진짜 두 발 두 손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 했어요. 두 발로 할 수 있는 거, 주변 상권에 가서 전단지 돌리면서 인사했던 거와 또 두 손으로 할 수 있는 거, SNS, 인스타그램, 당근, 네이버 이런 것들로 홍보를 했던 거죠. 구체적인 방법을 좀 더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SNS에는 두세 달 전부터 before and after를 지속적으로 계속 올렸습니다. 왜요? 왜 올렸어요?
보는 사람들로 인해서 이 샵이 어떤 샵인지 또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지 사람들한테 기대감을 형성할 수 있게끔 지속적으로 올렸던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때요? 한 번 보고는 그냥 무심한 듯 지나갔지만 두 번, 세 번, 10번 막 이렇게 보다 보니까 기대가 되는 거예요. 진짜 이렇게 될 수 있나? 그 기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 두세 달 전부터 계속 SNS에 올렸던 거죠. 그리고 한 달 전에는 이게 좀 핵심일 수 있는데 뭐냐면 긴급성을 좀 강조했습니다. 어떻게 해요? 선착순으로 금액 한정 할인 이벤트를 진행했던 거죠. 그러니까 결과가 어땠을까요? 그때 50명 정도의 고객님들이 예약을 미리 하셨어요. 대박이죠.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 두세 달 전부터 before after 계속 올렸었죠. 그걸 통해서 사전 기대감을 형성했고, 그리고 한 달 전에 긴급성을 강조한 이벤트를 했기 때문에 그동안 계속 봤던 사람들이 나 이거 놓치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예약을 하신 거죠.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다라고 하시면 제가 했던 방법 그렇게 한번 그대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손님을 잡아야 매출이 꾸준하게 나올 수 있어요. 제가 했던 방법은 가격 혜택으로 첫 방문의 문턱을 낮춰드리고 방문했을 때 USP를 보여드립니다. 여기서 USP란 우리 샵만의 독특한 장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나만의 특별한 무기를 확실하게 경험시켜 드리는 거죠. 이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세 번째에 넘어가서 다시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 샵마다 다르겠지만 첫 방문했을 때 우리 샵만의 특별함을 경험시켜주고 맞춤형 혜택을 제시하는 게 중요해요. 마트 시식권을 한번 생각해보세요. 처음에는 무료 시식이라는 혜택에 가볍게 이끌리지만 맛있으면은 구매하지 않으세요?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첫 방문한 고객한테 적용해야 될 심리적 포인트입니다. 여기서 포인트 아시겠죠? 여기서 포인트. 첫 방문 고객의 문턱을 낮춰주고 우리 샵만의 핵심 무기를 경험시켜주는 거죠. 빡! 다른 가게와 차별화된 나만의 이유가 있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차별화를 줄 수 있는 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. 메뉴나 서비스 차별화, 스토리 컨셉 강조, 인테리어 분위기 차별화. 자, 메뉴나 서비스 차별화부터 먼저 보자면 저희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제품 구매 시 복부 2회 추가 관리, 이렇게 함으로써 단순 할인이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니즈에 우리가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가치를 얹어서 주는 거죠. 그러면 요것만 하더라도, 복부 2회 추가만 하더라도 다른 샵과 어떤 차별화를 줄 수 있는 거죠. 또 두 번째, 스토리나 컨셉 강조. 저희는 붓기 빼는 한 시간 가벼운 하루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습니다. 뭐 단순히 이거 받으면 살 빠져요 이런 어떤 추상적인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거를 받게 됐을 때 고객이 얻어갈 수 있는 감성적 포인트를 자극함으로써 고객이 이 샵의 명확한 포인트를 알게끔 하고 상상해서 기대하게끔 하는 거죠. 좀 더 쉽게 얘기해 드리자고 하면은 우리 샵의 장점이 아니라 베네핏을 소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친절하고 깨끗합니다 이런 거 말고 이걸 받음으로써 고객이 얻어갈 수 있는 이득에 대해서 스토리나 컨셉을 만들어 보세요.
그리고 세 번째, 인테리어와 분위기 차별화. 뭐 자연적인 친화적인 힐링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고급스러운 어떤 분위기라든지, 다른 샵들처럼 뭐 화이트 배경에 그냥 깔끔한 이미지라고 하지 말고 우리 샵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해 보세요. 필요합니다, 이거. 그리고 추가적으로 돈 들이는 거 없이 차별화될 수 있는 포인트 한 가지 알려드리자고 하면, 첫 방문하는 손님한테 손편지를 써주시는 거예요. 이거 어떻게 쓰냐고요? 사전에 방문하기 전에 고객의 니즈를 파악할 수 있는 질문 몇 가지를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질문을 통해서 니즈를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손편지 마음 담아 써드리는 거죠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의 샵을 기억할 수 있는 강렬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결국 손님들에게 단순히 케어가 아니라 이야기를 경험하는 곳으로 바뀌어야 됩니다. 자, 포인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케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샵에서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게끔 차별화를 주셔야 돼요. 이런 특별한 이야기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자연스럽게 입소문들이 퍼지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저는 매번 여러분의 샵이 진심으로 잘 되길 바라면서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따뜻한 응원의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알찬 정보 제일 먼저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